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프로미스나인입니다.
여러분, 저희 많이 기다렸어요? 네! 얼마나 기다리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니, 또 부산 저희 지원 언니 고향이잖아요.
맞아.
또 오랜만에 왔는데 어때요?
부산 죽여준대! 역시 고향 아닙니까?
사투리 맞아요, 이거? 아니래.
완전 아닌데요.
아니래.
누가 누가 누가?
<laughs> 사투리를 많이 잊었어.
아무튼 제가 이, 여기 고향에 와서 너무너무 반갑고 너무 행복하고요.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기다리신 만큼 저희도 너무 보고 싶었거든요. 그쵸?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앞서 들리, 들려드린 곡은 Supersonic이라는 곡이고요. 또 많은 곡들 준비했으니까 즐겨주세요, 여러분. 준비됐죠?
다음은 디엠이랑 저희 Stay This, 아, 아니야.
Like You
디엠이랑 Like You Better 들려드릴 건데요. 아는 부분 많이 많이 따라 불러주세요. 네. 오케이, let's go.
가볼까요?
안 들어온 사람 때문에. 진짜 맞아.
더운 거 아니죠? 다 더우시죠?
아, 열기가 와, 대단해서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들 열기가.
저기 끝에 계신 분들도 잘 보이세요?
좋은데요? 네! 잘 보이세요? 네! 저 뒤에 잘 보이세요?
송하영 사랑해!
저희가 다음 곡으로 어떤 곡을 준비했죠?
다음 곡이 마지막 곡이에요, 여러분. 다 같이 즐겨주셔야 돼요, 알았죠? 여기 저희가 다음으로 준비한 곡이 저희 수록곡 Love Disaster라는 곡인데요. 여기 내려갈 수 있네.
여러분, 저희가 내려가면은 뭐가 중요하죠? 안전이 중요하죠.
조심해야 돼요.
절대 뒤에서 밀면 안 돼요.
오케이, 그럼 다음 곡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즐겨주세요. 준비됐죠? 가볼까요?
Let's go! 여러분. <laughs> 네. 여러분, 저희 너무 오늘 즐거웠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네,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프로미스나인이었습니다.
뭐라고? 앵콜이라고?
아, 우리 뭐 준비한 게 없는데.
아,
듣고 싶은 곡 있어요? 무반주로 하고 가자.
We Go, We Go 다 같이 해줄 수 있어요? 그러면 한번 해보고 잘해주시면 저희가 앵콜을 가도록 할게요.
좋다. 오, 육, 칠, 말해봐. 더 크게.
아, 해야겠다 이건.
이거 진짜 무조건 해야겠다.
아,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 그럼 저희 마지막 곡으로 We Go 들려드리고 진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
네, 저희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프로미스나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